Thanks so much. 박찬호 선수의 배트까지 있습니다. 보면 찬호 파크라고 적혀져 있고, 가방이 있냐고 물어봤는데 가방이 너무 작을 것 같다고. 과연 가방 안에 들어갈까요? 엘에이 Dodgers. Couch Nacho. 안녕하세요, 카우치 나초입니다. 이렇게 다저 스테디움 주차장에 있습니다. 주차장이 어마무시하게 넓어요, 진짜로. 지금 경기 시작 한 세 시간 전인데도 차들이 올라오지를 못해요. 그래서 우버를 타는 거를 좀 추천드립니다. 주차비도 사십 달러인가 해가지고 만만치가 않아요. 또 오늘이 유월 이십일일 엘에이 다저스하고 워싱턴 내셔널스하고 하는 경기인데 토요일 경기입니다. 그리고 오늘 버블헤드를 나눠주는 날인데요. 작년 월드시리즈 일 차전에 공연을 했던 아이스큐브의 버블헤드를 나눠준다고 해요. 이렇게 게이트 오픈 전인데도 버블헤드를 받으려고 사람들이 엄청나게 많이 있어요. 입장에 성공했습니다. 이렇게 아이스큐브 버블헤드도 받았고요. Oh my god, there's Shohei over there. Yeah. 지금 최대한 빨리 불펜 쪽으로 이동을 하고 있는데, 왜냐면 바로 앞에 오타니가 있습니다. 저기 바로 앞에 보이는 선수가 오타니고요. 이렇게 인사를 해주면서 떠나네요. 지금 막 들어와서 다저스 쪽에는 사람이 많은데요, 워싱턴 쪽에는 사람이 많이 없어서 워싱턴 쪽으로 가서 뭐 사인 요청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또 워싱턴 선수들이 몸을 풀고 있어요.
Si Dios quiere, ahorita ustedes siempre juegan. Ustedes siempre se quedan aquí. El juego entero. Ustedes se quedan aquí.
Thanks so much. Thank you, appreciate it. <laughs> Yeah. Mackenzie Gore. Yeah, this is crazy, man. 맥켄지 고어 사인 받았습니다. Maybe ask for a bobblehead. Just give it a try. 다저 스타디움이라서 사람이 많아가지고 솔직히 못 받을 줄 알았는데 워싱턴 쪽은 사람이 별로 없네요. 그래서 사인을 받았습니다. 또 지금은 이렇게 좌익수 홀대 쪽에 있는데요. 다저스 선수들을 지나가면 사인 한번 받아보려고 또 이렇게 앉아 있습니다. 또 다저스의 또 자랑스러운 한국인 선수죠. 김혜성 선수의 유니폼을 이렇게 샀고요. 또 데뷔 첫 안타 칠 때가 원정이라서 원정 유니폼으로 샀습니다.
의외로 또 선수들하고 인터랙션을 하기 좋은 구장이 다저 스타디움인 것 같아요. 제일 앞자리에 앉으면 선수들을 바로 눈앞에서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지금은 배팅 훈련 중이라서 막 공도 오면 나눠주고 그러네요. 제가 와본 구장 중에서 제일 정신이 없습니다. 오는 사람들의 인종들도 제가 가본 곳 중에서 동양인이 가장 많고요. 한 일본인 칠십 퍼센트, 한국인 삼십 퍼센트 되는 것 같아요. 일본인, 히스패닉, 흑인, 백인 전부 다 있어요. 유니폼은 역시 오타니, 프리먼, 뭐 무키 베츠, 커쇼 엄청 많네요. 또 멕시칸 팬들은 페르난도 발렌주엘라 유니폼이 거의 많은 것 같아요. 또 멕시코의 아주 대표적인 전설적인 선수이죠. 먹거리 또한 다양합니다. 뭐 다양한 인종의 사람들이 많으니까 이런 일본 음식도 팔고 타코야끼도 팔고요. 또 한국 커뮤니티가 많으니까 여기에 소주도 팝니다. 여기 자세히 보시면 소주 십칠 불 정도 하네요. 소주병 하나에 거의 한 이만 원 정도 가까이 하는데 한국에 있는 소주랑은 다릅니다. 또 경기 전에 돌고 있는데 날씨가 더워서 아이스크림을 한번 사 먹어 보려고 합니다. 친구가 아이스크림을 주문하고 있고요. 헬멧에 담긴 아이스크림이 나와요. 이런 종류의 헬멧에 나온다고 하는데요. 바로 금색깔 챔피언 적혀져 있고, 여긴 프리먼, 이거는 시티 커넥트 헬멧이라고 해요. 아이스크림 양이 어마무시하게 많네요. 오늘 입는 시티 커넥트의 다저스 헬멧입니다. 또 이쪽에는 바인 것 같은데요. 벽면에 선수들의 사용한 배트들을 걸어놨는데요. 과연 저희가 알만한 선수들이 있는지 한번 봅시다. 바로 노모 히데오의 배트가 있고요. 박찬호 선수의 배트까지 있습니다. 보면 찬호 파크라고 적혀져 있고, 켈리 젠슨, 위에는 코리 시거, 엄청 다양하게 있습니다. 저희 자리로 왔습니다. 우익수 쪽 꼭대기이고요. 이 자리도 거의 백 달러씩 했어요. 오늘 또 버블헤드를 나눠주는 날이라서 좀 비쌌던 것 같기도 하고요. 삼 루가 홈 더그아웃이고 일 루가 원정 더그아웃인데, 또 뭐 다저 스테디움이라 홈 원정이 없다지만 햇빛이 바로 쬐는 자리입니다. 또 류현진, 박찬호, 또 이제는 김혜성 선수가 뛰어서 한국 팬들은 정말 익숙한 구장이겠지만 또 이 구장이 최다 관중이 오만 칠천 명이 들어왔다고 합니다. 개장은 천구백육십이 년도에 했고요. 천구백육십이 년이면 인류가 달에도 가기 전에 이런 구장이 지어졌다는 게 솔직히 믿겨지지가 않네요. 또 다저 스테디움이 산 위에 지어져가지고 주위는 전부 다 주차장입니다. 또 이렇게 관중석을 보다 보면 이런 비치발리볼 가지고 막 사람들이 놀고 있는데요. 다저 스타디움에서만 본 것 같아요. 이거는 또 다저 스타디움의 문화인 것 같습니다. 또 이렇게 또 지금 파도 타기 응원도 하고 있어요. 이쪽에서 이렇게 오고 있고요. 또 확실히 토요일 경기라 사람이 많아서 그런지 파도 타기 응원도 보니까 장난이 아니네요. 와, 제임스 우드 홈런. 우와, <laughs> 초대형 홈런.
twenty-one?
어? I'm telling you, better than Ohtani, Garcia.
Back to back.
I'm telling you, back to back.
Damn!
Back to back, back to back! Let's go! Back to back!
Oh, I'm back to back. Where's your jersey?
I'm too scared to wear my jersey, my national <laughs> jersey.
Why?
I think people are gonna kill me, man. <laughs>
<laughs> They're always saying like, fuck nationals, huh?
I gotta shut up.
I'm scared too. To be frank with you.
<laughs> Dodger fans are crazy, man.
That's good.
L A Dodgers. Woo! I'm so... 아, 부끄럽네요. <laughs> 아! To you. Happy birthday, dear. I don't know. Sorry, <laughs> I take up too much. 경기 끝나고 이제 팀샵에 왔습니다. 지금 bobblehead를 살지 고민 중인데요. 과연 어떤 bobblehead가 있을지 같이 따라가서 봅시다. 팀샵에는 이렇게 유명한 선수들은 유니폼이 다 뽑아져 있어요. 프리먼, 사사키, 뭐 오타니 당연하고요. 야마모토도 있고 일본어로도 있네요. 야마모토, 그리고 무키 베츠, 여긴 브루클린 다저스 유니폼도 있네요. 아직 김혜성 선수의 유니폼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친구가 bobblehead를 <laughs> 들고 왔는데 이게 사이즈가
사이즈가 사이즈가
so big.
Should I? What do you think?
Yeah. If you put it in your bed, right next to your bed, you, you can get energy, like championship energy, you know?
Yeah, I know.
유관 기운 받으라고 지금 꼬시는 중입니다.
That's memorial.
You watched the World Series? You saw Ohtani. They're from Japan. Ohtani, Yamamoto, Sasaki, they're from Japan.
Okay, let's go.
되게 잘 꼬셔지네. 월드 시리즈 우승 트로피를 샀는데요. 가격이 <laughs> 네, 백팔십이 불이죠.
Back for it.
가방이 있냐고 물어봤는데 가방이 너무 작을 것 같다고. 과연 가방 안에 들어갈까요?
I feel sorry sometimes. I need to work more. But I feel good, yeah.
And there's one Ohtani bobblehead over here too, you know.
Oh, how much is it? <laughs> Thirty-six.
thirty-six? Only thirty-six?
Maybe next time.
스테디움을 나가는 차들은 이렇게 꽉 막힙니다. 차 들고 오면 안 될 것 같아요. 선수들도 경기 끝나고 한 두 시간 있다가 빠져나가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진짜 팬이 많으면 이렇게 또 고생을 하네요. 이렇게 오늘 받은 Ice Cube bobblehead하고 교환을 하는데요. 오타니와 오타니 강아지인 데코핑의 bobblehead가 있습니다.
Anybody have an extra one they want to trade?
Hey, how much is for Shohei?
Trade for today's Ice Cube.
Just trade?
Yeah, eighty.
Okay.
팔라고 하니까 오타니 거에 팔십 불이라고 합니다.
Thank you. What's that one?
The trophy.
Oh, that's big.
There.
That's not the little one. I saw the little one for a hundred dollars.
Uh, I don't know how I can bring back to my home.
Oh.
Yeah.
<laughs> Actually, this is a good deal.
<laughs> Yeah. Yeah. Yeah.
eighty dollars for this?
I checked eBay.
Uh-huh.
They sell like more than eighty, like ninety something.
Like twenty years later.
Years later.
お父さん、お父さん、何 <laughs> bobblehead 何これ、これは、これは高いです。でも、오타니ですね。
はい、大谷です。
And this is gonna price like age well. If, if 오타니 die, I mean,
<laughs> Okay, okay.
<laughs> 아, 저다. 이렇게 이번 이 연전 동안 받은 것들, 또 산 것들이라고 하는데 김혜성 선수의 유니폼도 샀고요. 뭐 사인도 받았네요. 오타니 bobblehead, 사사키 로키의 공, 헬멧, 이건 또 챔피언 헬멧, 엄청 큰 월드시리즈 트로피, 축하 공연을 했던 아이스큐브의 bobblehead고요. 또 기념 컵이고 여기는 이런 배너까지 있습니다. 크, 멋지네요.
Worst like giveaway bobblehead. So like we can't buy anywhere.
Resell로 이렇게 살 수밖에 없다고 합니다. 오타니와 데코핑이 이렇게 있는데요.
Oh, that's cute.
우와, 진짜 귀엽다.
Ice Cube bobblehead.
작년 월드시리즈 때 공연을 하던 그 모습이죠. 그리고 대망의
Champ replica trophy. Look at this.
이거는 이렇게 스티로폼으로 쌓여져 있고요.
I think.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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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월드시리즈 챔피언. 이렇게 이틀 동안 다저 스타디움을 한번 둘러봤는데요. 뭐 먹거리나 뭐 구경거리는 생각보다 많이 가지를 못했어요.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거의 움직이기가 불가능할 정도였어요. 주말 시리즈라서 나름 다저 스타디움을 담아보려고 했습니다. 오랜만에 온 다저 스타디움이었는데 다음에도 더 재밌는 경기를 보러 왔으면 좋겠습니다. 또 우주 최강팀 엘에이 다저스였습니다. 안녕!